심리상담비용은 누가 부담할까라는 내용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학교폭력의 모든 것, 오늘 심리상담 비용에 관한 건데요. 상담 비용 청구 방법 및 절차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피해를 당한 것도 힘든데 상대방의 눈치를 보며 비용을 청구해야 하니 속상해요. 가해 학생 측에서 안 주면 어떡해요? 이게 제가 상담 전화로 받았던 이야기입니다. 학교 폭력은 물론 신체적인 폭력, 물리적인 폭력도 해당하지만 정신적, 심리적인 폭력까지도 다 포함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신체적인 폭력도 당연히 정신적, 심리적인 후유증이 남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부모도 힘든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부모님도 같이 상담 치료를 받기도 하고요. 그리고 가해 학생 같은 경우는 이 학생한테 가해 학생으로서 상담을 받을 필요가 있다라고 해서 5호 조치가 내려지기도 해요. 그러면 이제 가해 학생도 상담을 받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피해 학생 같은 경우는 보호 조치, 긴급 보호 조치로 1호로 심리 상담이 있는데 그럴 경우 보호자가 동의해야 되고 그럼 학교는 7일 이내 빨리 조치를 하는 거죠. 왜냐하면 심리치료라는 건 시기가 늦춰지면 늦춰질수록 더 힘들 수 있기 때문에 빨리 해야 합니다. 근데 해보신 분이 계실 수도 있고 안 해보셨다면 모르실 수도 있는데 심리상담은 1회로 그치는 경우가 드물어요. 왜냐하면 저희가 이제 상담이라는 것이 사실 어떤 딱 문제 요인이 생긴 걸 바로 해결할 수 있는 것도 있어요. 뭐 저 같은 경우는 교육이랑 관련된 뭐 방법적인 거 이런 걸 이야기하기도 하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번이 아니고 여러 이유라 여러 내용들, 이 아이가 어떻게 키워져 왔으며 부모는 어떻게 키웠고 뭐 이런 여러 가지들이 가만히 돼야 그런 학습적인 것까지도 그 상담이 가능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정서적인 거 아니면 심리적인 거, 정신적인 거 이런 것들을 심리치료 상담을 하기 위해서는 한 번에 일회성으로 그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면 일회성이 그치지 않게 되면 보통 제가 상담 쪽도 공부해 본 바로는 한 10회기 정도 진행을 하거든요. 그럼 10회기 정도 진행하면 비용이 만만치 않게 들어가요. 그래서 그럴 때 그러면 그 피해자 입장에서는 내가 피해도 당했는데 거기다가 비용도 우리가 다 내야 하냐 이렇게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상담 비용은 그럼 누가 낼 것이냐라는 게 중요한 내용이 될 수도 있습니다. 비용이 큰 비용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될 경우에 그러면 피해 학생이나 피해 부모님이 이 비용을 다 부담해야 한다면 그것도 힘들겠죠. 그래서 규정이 있습니다. 상담 비용을 누가 부담해야 하는지. 그래서 피해 학생이 전문 단체나 전문가로부터 상담과 이를 통해서 사용되는 비용은 누가 내게 될까요? 피해 학생 부모님이 그냥 부담해서 낼 수도 있지만 원래 가해 학생의 보호자가 부담하게 되어 있어요. 근데 이렇게 될 경우 가해 학생의 보호자가 바로 부담을 하지 않으면 계속 미뤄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될 경우는 신속하게 치료를 해야 한다 라고 할 경우는 학교장, 그리고 피해 학생 보호자 이렇게 원하는 경우에는 학교에 안전공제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학교에 알게 모르게 안전사고들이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사고 말 그대로 학교폭력이 아니라 사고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럴 경우 안전공제에서 다 들어가 있어요. 범위. 그러면 그거에서 그걸 받아서 구상권을 안전공제에 미리 돈을 받고 그 안전공제에서는 가해 부모에게 그 돈을 이렇게 이렇게 피해 학생이 피해 부모가 청구를 했으니 그 비용을 부담하십시오라고 해서 구상권을 행사할 수 있는 거죠. 근데 그 구상권에 가능한 범위가 있어요. 지원 가능한 범위가. 그럼 그 범위가 무엇이냐면 심리상담 조언, 그리고 심리상담 당연히 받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치료 및 치료를 위한 보호로 요양으로 의료기관, 보건소, 약국 이런 데서 치료한 비용, 실질적으로 치료를 위해서 들어간 비용이죠. 그리고 일시보호를 또 가능한데 일시보호 같은 경우 교육감이 정한 기관에서 일시보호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게 30일 정도 가능한 거죠. 그럼 앞에 얘기했던 상담이나 치료 이건 어떻게 되냐? 인정 가능한 기간 2년이에요. 2년 동안을 비용을 청구할 수 있고요. 그리고 보상심사위원회에서 하게 되면 1년을 더 연장할 수 있어요. 그럼 몇 년이에요? 총 3년까지도 가능하다는 얘기죠. 사실 또 이런 부분이 어떤 부분이 있냐면요. 가해 부모님이 전화를 했었어요. 그래서 피해 학생이 상담을 받는다고 해서 그 돈을 내고 있는데 비용이 너무 크다, 부담이 한 달에 얼마 얼마 이상은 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지금 보안이 뭐 1년들, 2년까지, 뭐 장기적으로 3년까지도 가능하다는데 이거를 그러니까 좀 생계 때문에 어렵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전화를 주셨거든요. 근데 저로서도 이거는 정해진 내용이라서 그거는 피해 학생이 계속 상담을 받겠다 하면 어쩔 수 없이 부담을 해야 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답을 드리지 못했습니다. 이거는 제가 드릴 수 있는 답은 아니었고요. 그리고 피해 학생이, 그러니까 가해 학생 어머님께서는 이거를 상담을 계속 받아야 되는 것에 대한 것도 잘 모르지기도 하지만 그 비용에 대한 부담 때문이었거든요. 그래서 그게 매달 매달 나간다고 하면 진짜 큰 금액이죠. 뭐 회당 뭐 10만 원인데 일주일에 뭐 두 번씩 받는다거나 뭐 이렇게 될 수도 있고, 뭐 1회 받는다고 해도 최소 40만 원 이상씩 나가는 거고, 그게 1년이고 2년이 된다고 하면 이게 더 큰 금액이 되겠죠. 그러니까 뭐 그 금액이 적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또 고정으로 나가시는 입장에서는 이게 생계랑 연결이 되는 부분이라면 더더군다나 좀 쉽지 않은 부분인 거죠. 예. 근데 그렇다고 해서 뭐 피해 학생이 상담 받는 걸 멈추라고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당연히 상담을 받아야 하는 상황이니까 계속 받겠죠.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건 저도 이런 조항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해드릴 수 없습니다. 없어서 죄송합니다. 라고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런데 지금 이게 치료한 비용이잖아요. 예, 상담 비용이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피해자 부모님도 이러이러한 비용이 발생할 거니까 그 돈을 미리 주세요 라고 할 수 있는 게 아닌 거예요. 내가 이렇게 이렇게 치료했으니 이 비용에 대한 것을 주십시오 라고 해서 영수증이 됐던 근거를 가지고 요구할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피해 학생 부모님도 먼저 돈을 지불하고 요청을 하는 경우인 거죠. 네. 그래서 자비로 먼저 다 치르고 난 다음에 하는 거기 때문에 피해 학생이나 피해 학생 부모님 같은 경우 되게 불편할 수 있죠. 왜냐하면 이 사건이 있지 않았으면 나갈 필요가 없는 돈이잖아요. 비용이잖아요. 근데 그게 다 발생한 거잖아요. 상담 비용이며 치료 비용이며 이런 것들이. 근데 거기에다가 부가적으로 상담을 받으러 기관에 가야 할 것이고요. 그리고 왔다 갔다 하는 교통비, 그다음 부대 비용, 그다음에 정신적 피해 보상 이런 것들이 다 있겠죠. 근데 그런 거는 청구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네, 맞습니다. 그런 거는 어떻게 보면 직접비에 해당하는 게 아니어서 청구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그거는 또 피해자의 몫으로 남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말씀하셨냐면요.
피해를 당한 것도 힘든데 가해 학생의 부모인 거죠. 상대방의 눈치를 보면서 비용을 청구해야 하나요? 그러니까 속상해요. 가해 학생이 그럼 안 주면 어떡하죠? 그리고 얼마를 달라고 할 수 있죠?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쵸? 이거 지금 내가 청구했는데 막상 가해 학생이 부모님이 안 준다면, 물론 안전공제에서 미리 받고 그 구상권을 청구하니까 가해 학생으로 받으면 되니까 직접 나설 필요는 없죠. 근데 그렇게 하더라도 만에 하나 그런 절차들을 다 가해 학생, 피해 학생 부모님이 다 알아보고 찾아보고 신청하고 해야 한다는 거예요. 불필요한 이런 일이 없었으면 겪지 않아도 될 과정인 거죠. 그래서 이거 자체가 사실 피해 학생 부모님으로서는 되게 힘든 상황이에요. 예. 그리고 지금 심리상담 기간 같은 경우도 교육감이 정한 기관에서 받아야만 이게 인정이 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교육감이 정한 기관이라는 것이 어디냐 이렇게 물어보기도 하시거든요. 그러면 해당 구에 한해서 안전공제회에서 안내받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또 안전공제 그 담당자한테 문의해서 그다음에 우리 집이랑 가까운 기관을 또 알아보고 날짜를 정하고 예약하고 이 모든 걸 해야 한다는 얘기죠. 그리고 그 비용과 관련된 것도 영수증 처리며 이런 것들을 다 청구해야 하고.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이 사실 쉽지 않아요. 그래서 피해 학생의 부모님 같은 경우는 그럼 안전공제에다가 하지 않고 본인이 다 알아서 하시고 간접비뿐만 아니라 정신적 피해 보상까지 청구하는 건 가능한가요? 라고 물어보시는데 가능하시죠. 물론. 그리고 그 정신적 피해 보상과 관련된 금액은 얼마를 청구할 수 있습니까? 라고 하는데 이건 정해진 금액이 없어요. 그래서 사람마다 이 많고 적음에 관련된 것들을 느끼는 그간 주관적인 그 비용일 수도 있어서 이거를 많이 청구할 수 있으면 좋긴 하겠지만 또 많이 청구한다고 해서 그 가해 학생의 부모님이 다 들어주실 것이냐 그 부분이죠. 그리고 그 가해 학생도 부모님도 처음에는 뭐든지 다 들어주겠다라고 했지만 이거는 또 사람이기 때문에 어떻게 변할지 몰라요. 그래서 이거는 중재가 필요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비용이기 때문에, 돈이기 때문에 직접 당사자가 이야기하기가 좀 껄끄럽기도 하고 불편할 수 있잖아요. 근데 이거를 학교 선생님도 개입하지 않으시려고 해요. 왜냐하면 돈, 금전적인 문제잖아요. 이건 당사자끼리 하기를 원하지 중간에 선생님이 껴서 어떤 걸 하시기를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중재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푸른나무 재단이라는 곳에 문의를 하시면 거기는 그 아이들끼리의 화해를 조정하기도 하지만 이런 분쟁, 그 금전적인 분쟁도 조정을 해요. 그래서 그 당연히 양쪽의 부모님이 동의하에 학교 선생님이 푸른나무 재단에다가 이 분쟁 조정을 신청하시고 공간도 학교라는 곳에서 진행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그 중재할 수 있는 분이 나가서 그거와 그 분쟁과 관련된 부분, 그 손해배상과 관련된 부분일 수 있겠죠. 그 부분에 대한 거를 이제 해결해주는 역할을, 중개하는 역할을 하죠. 그래서 그것도 방법이라는 거. 그러니까 방법이 한 세 가지가 있는 거죠. 첫째, 나는 그냥 직접비에 해당하는 치료비와 상담비만 받겠다라고 하면 그 가해자를 통하지 않고 그냥 바로 안전공제, 학교 안전공제를 통해서 청구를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안전공제에서 가해 학생 부모한테 구상권을 청구해서 그 비용을 받는 방법, 그러니까 간접적으로 하는 방법이죠. 직접 당사자와 통하지 않는 방법 하나. 그리고 이것도 당사자가 직접 하지 않는 방법인 거죠. 푸른나무 재단에 분쟁조정 신청을 하는 거, 그게 두 번째 방법. 그다음에 세 번째는 직접 그 가해 학생과 피해 학생 부모님이 서로 이런 합의라고 해야 되나요? 손해배상 청구라고 해야 되나요? 하여튼 뭐 이런 절차를 거쳐서 그 금액을 받는 방법, 이렇게 세 가지 방법이 있겠죠. 근데 피해 학생하고 달리 가해 학생의 5호 처분으로 상담을 받을 수 있잖아요. 그럴 경우는 누가 비용을 부담해야 되죠? 네, 맞습니다. 이거는 가해 학생 부모님이 그냥 부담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조치로서 내려진 것이고 이거는 이 사건에 대한 거는 가해 학생의 행위로 인해서 생겨난 것이기 때문에 당연히 그 상담 비용은 가해 학생이 본인이 부담해야 한다는 거. 어떻게 보면 상담은 심리적 회복을 위해서라도 꼭 필요한 과정이기도 해요. 그래서 저는 제 책에는 그렇게 썼습니다. 상담 교사를 계약직으로 하지 않고 정규직으로, 필이 있어야 되는 걸로 해서 고용을 한다면 아이들이 심리상담을 외부기관에 의뢰하지 않아도 학교에서 그냥 진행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러면 교사도 굳이 이렇게 까다로운 절차를 진행할 필요도, 아니, 교사가 아니라 학부모도 이 까다로운 진행 절차를 필요하지도 않을 것이고, 그러면 이 피해 학생의 심리적, 정서적 지지하는 것도 부모로서는 너무 힘든데 이와 관련된 제반적인 것까지 다 처리해야 되니까 이것 또한 저는 또 다른 폭력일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너무 힘들거든요. 부모님이 저한테 직접 전화해서 너무 힘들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기관 알아보셔야죠. 뭐 이거 비용 청구해야죠. 이거 너무 안 받아주면 어떡해요. 뭐 이거 뭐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다 너무 힘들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래서 학교에 상담 교사를 정규직으로 저는 제가 여기 책에 다른 곳에 또 있는지 정확히 기억은 나지 않는데 저는 학년별로 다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중학교 1학년, 2학년, 3학년. 그러니까 1학년 상담하시는 선생님, 2학년 상담하시는 선생님, 3학년 상담하시는 선생님처럼 이렇게 학년별로 최소한 한 명 정도. 네, 그러면 초등학교는 몇 분 계셔야 되는 거죠? 한 6분이 있어야 되는 거죠. 저는 이 정도는 정말 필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제가 기억하기로는 외국 같은 경우는 학교에서 어떤 사안이 생겨서 이런 심리적인 거였어요. 적응을 잘 못하는 아이였는데 그럼 학교에서 부모님을 콜해요. 그러고 난 다음에 어느 기관을 알려줘요. 여기 가서 의사 상담을 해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지정 딱 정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가서 그 선생님 만나서 상담을 하시면 돼요. 이게 연계가 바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부모들이 알아서 다 하라는 거 말고 좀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을 좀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왜냐하면 지금 심리상담 쪽 공부하신 분들이 대학원 뭐 박사, 석사까지 하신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근데 이분들이 갈 만한 기관들이 없으세요. 활동할 수 있는 기관이. 그리고 사법적으로 이제 제가 단계별로 다 만나봤잖아요. 거기에 자원봉사를 활동하시는 분이 다 그런 분들이에요. 그 고학력의 고인력들이 그냥 무보수로 아니면 아주 적은 그냥 교통비 정도 되는 금액만 받고 활동을 하고 계세요. 제가 이제 3부 지나고 4부 정도 가면 이제 사법기관에 관련된 얘기를 할 건데 거기에 보면 자원봉사 하시는 분들이 얼마나 많은지 제가 이제 계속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건데, 그래서 저는 그 많은 상담을 전공하시고 그러신 분들이 다 이렇게 활동할 수 있는 곳, 학교 단위 학교 얼마나 많아요, 우리나라에. 그 학교에 선생님으로 다 배치하면 그러면 저는 훨씬 더 좋은 긍정적인 효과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제가 뭐 주장한다고 반영이 될 부분은 아니지만 좀 안타까운 부분이에요. 네, 저는 이렇게 좀 진행하면 어떨까? 학교에서 뭐 교육부에서도 좀 이런 쪽으로 좀 비용을, 네, 이게 뭐 그 당장의 직접적인 어떤 게 효과가 있는 거라고 생각이 안 해서 그런지 이런 비용을 투자를 안 하는 거죠. 아예 비용 자체가 상담 교사는 계약직, 사립학교 정도나 정규 교사로 이렇게 채용을 하지 잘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조금 더 생각을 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상담은 제가 또 상담을 계속 하다 보니까 지금도 저는 푸른나무 재단에서 급여라고 상담하는 게 아니에요. 이거 전화 무료 상담입니다. 공사입니다. 이런 시스템 자체가 다 조금 제가 좀 항상 말씀드리는 이 제대로 시스템이 갖춰지지 않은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정식적으로. 그러다 보니 자원봉사라는 게 저는 또 약간의 저희 아이 사례도 있고 책도 냈고 여러 이유 때문에 소명의식을 가지고 무료 자원봉사이지만 계속하는 이유도 그거거든요. 근데 그 나머지 분들은 자원봉사라는 게 계속 유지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우선순위에서 밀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좋은 취지와 좋은 마음으로 시작을 했지만 이걸 유지하고 끄지 계속 간다는 건 이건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것도 정식으로 조금 정당한 대가를 지불하고 저는 이렇게 해야 한다라고 생각이 드는 사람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제가 블로그나 뭐 이런 데 공직을 올린 것도 예전에는 진짜 몇 년 동안은 지인 통해서 아니면 이메일, 전화, 뭐 문자 뭐 이런 거에서 다 무료로 상담을 다 해드렸어요. 근데 그러다 보니 제가 생각보다 이 상담이라는 게 에너지가 정말 많이 쓰이는 거거든요. 그리고 그 자원봉사나 무료라고 해서 허투루 상담할 수도 없고 대충 할 수도 없는 부분이거든요. 그러다 보니 제가 이게 메인 일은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면 다른 일들을 처리하는 시간들이 더 많이 들어가는데 그분들한테 집중해서 뭔가를 해드리기가 쉽지 않더라는 거죠. 예전에는 전화 상담이나 뭐 다 했었는데 그래서 좀 제가 유료로 상담을 좀 바꿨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필요하신 분들은 유료 상담을 해오세요. 그래서 그렇게 좀 시스템을 제가 자체적으로 만든 거죠. 그래서 이거는 뭐 책 내더니 아니면 뭐 이렇게 이렇게 하더니 뭐 돈으로 바뀌었냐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지만 그거는 그렇진 않습니다. 저는 저희가 정당하게 제가 들어가는 거에 대한 거는 지불 받는 게 맞다라는 생각으로 바꿨고요. 저 역시 이 시간당으로 시간으로 무언가를 쪼개서 하는 사람이다 보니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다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 네.
그래서 오늘은 심리상담 비용은 누가 지불하는지에 대한 거, 가해 학생과 피해 학생의 경우 다르다는 거 말씀드렸고요. 피해 학생하고도 할 수 있는 방법을 3가지 정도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내일은 반 교체, 보면 피가해 학생을 분리하는 것 중에 하나가 출석 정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이제 반교체라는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 반을 교체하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벌써 일곱 번째, 세 번째 장, 3장 일곱 번째 이야기를 했고요. 예, 제 책의 3장은 총 아직 꼭지글이 좀 남아서 요걸 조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걸 3장까지 다 보고 나면 4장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러면 내일 또 만나도록 해요. 네, 언제든 궁금한 점은 댓글로 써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도 계속 라이브를 <laughs> 찍고 있는데 문자랑 톡이랑 여러 전화가 와가지고 제가 잠깐 잠깐 이렇게 눈이 시선이 다른 곳으로 좀 몰린 거 이해 부탁드리고요. 저는 그럼 내일 만나도록